의심 가는 관계가 좀 보인다.
어, 최현석 셰프와 김풍 작가가 정말로 사이가 실제로 안 좋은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하. 네네. 그러게요.
서당계가 많이 사나워졌어요.
개는 개, 개는 개뿐이다. 아.
다음은 이제 최현석 셰프인가요?
네네. 아, 이제 남은 사람은 최현.
대기실에서는 서로 되게 친하게 지내고 농담도 잘하고 뭐.
예, 아, 그런 사람들이 괜찮네.
그리고 예.
어른이 있을 때는 안 싸우네. 어른이 있을
저는 정확히 말씀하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그래요.
아, 진짜요?
네.
두 분은 정확히 비즈니스 관계가 맞습니다. 비즈니스 관계가 맞습니다.
예.
으르렁대도 광고도 같이 찍고 <laughs> 강연도 같이 하고
네.
어, 맞아, 맞아.
강연장 가서 요리도 같이 하고.
어.
한 번쯤 저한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어.
웃지 않고 부럽게 산다, 부럽게 산다, 부럽게 산다. 했어요, 안 했어요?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부럽게 산다. 부럽게 산다. 아, 아, 그렇구나.
부럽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저한테? 그럼 나도.